몇 년 될 정도로 유튜브를 보는 사람은 유튜브를 그만 봐야겠죠? 유튜브 프리미엄이 뭐가 편하냐면 내가 알기론 그거거든? 유튜브 프리미엄이 이제 오프라인, 그러니까 데이터, 와이파이, 데이터, X 상태일 때 영상을 다운 후 시청 가능해. 이거랑 이제 백그라운드, 예를 들어서 뭐 웹툰 볼 때, 웹서핑 할 때, 게임할 때, 이럴 때 뒤에서 영상이 나오게 해서 라디오처럼 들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또 하나가 이제 가장 좋은 게 뭐 유튜브 뮤직. 근데 나는 안 씀. 이제 제일 좋은 게 그거죠. 광고 스킵. 광고가 오 초 십 초짜리가 이게 스노우볼이 되는 거거든, 롤처럼. 어, 오 초 십 초짜리가 구르고 굴러서 몇 시간 되고 몇 년 되고 그럴 수 있거든요. 아, 물론 오 초에서 십 초짜리 광고가 몇 시간 몇 년 될 정도로 유튜브를 보는 사람은 유튜브를 그만 봐야겠죠? 아니면 프리미엄을 사서 <laughs> 시간 많이 보네. 아무튼 그래야 되는 건데 내 기억으로 만 사천오백 원이었어요. 아이폰으로. 삼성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만 사천오백 원이었거든, 유튜브 프리미엄이. 내가 알기로 이번 달부터 만 구천오백 원인가? 이렇게 한 오천 원인가 사천 원이 올랐어요. 그래가지고 구독 취소해버렸어. 옛날에 사람들이 치킨 때도 그랬잖아. 내, 나 어릴 때는 그랬거든요. 나, 나 진짜 애기 때는 내가 알기로는 후라이드가 칠천 원이었고 양념통닭이 팔천 원이었나 그랬어. 그런 막 동네 치킨집 있잖아요. 그런 거 말고 브랜드 치킨이 그때 많이 없었거든. 그랬는데 요즘에는 막 치킨이 기본 이만 원대 되고 한 만 원 후반대면은 싼 거고, 기본적으로 막 삼, 사만 원짜리 치킨도 있잖아. 그래서 유튜브 프리미엄도 점점 올라가고 있어. 옛날에는 무슨 만 원에 저걸 저렇게 하냐 했는데 지금은 씨발 이만 원이야. 누가 하겠습니까? 근데 이게 이만 원이 나한테서만 나가? 전 세계 사람들한테서 나가. 전 세계 사람들 중에 진짜 유튜브 이용자 중에 십 퍼센트만 유튜브 프리미엄을 구독한다고 쳐도 내가 봤을 땐 적어도 한 오천만 명 이상은 될 거거든요. 우리나라 인구수 정도 될 거거든. 그런 사람들에서 오천 원씩 인상해봐. 얼마나 돈이 많아지겠어. 아, 유튜브 프리미엄도 끌어놨어요. 이게 없다가 있으면 괜찮은데 있다가 없으면 또 허전하다고는 하거든? 한번 해볼게요. 진짜로 그 정도인가.